오, 파도 봐. 오, 파도 봐, 파도 봐. 동원이가.
봐요.
와, 신기하다, 되게. 동원이가 이거 눌러봐, 이제.
이번
눌러보세요.
안 눌러줘.
왜 안 돼?
오늘도 우리 과학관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경기도 지역 5인 이상 집합금지 행정명령이 발효 중이오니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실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동원아, 저거.
하고 있네. 나 이거 하고 있다고. 내가 하고 있네. 이제. 하는 거야. 나는 아무거나 누르고 부정이 났죠. 너무 영이 많이 나는 거야.
만지지 말고.
그래.
일어나서 일어나세요. 그걸 누르면 안 된다니까.
기차?
기차 맞지? 기차.
기차.
어떻게, 피스톤.
이거 기차예요?
피스톤. 이걸로?
응.
바람을 넣어가지고 불을 일으켜서 물을 끓이잖아.
여기? 여기.
물을 끓이면 증기의 힘으로 피스톤을 움직이지.
차로 가요, 기차?
그러면은 그 피스톤의 힘으로 기계가 움직이는 거야.
빠르게. 근데 진짜?
어휴, 나비 엄청 많네. 얘는 진짜 크다, 근데. 응? 응.
근데
개미가 그냥 개미 모형이야.
움직여.
진짜로?
응.
어이, 진짜네. 진짜 개미가 움직이.
조금 움직여.
헐.
헐, 움직일 수가 없는데.
진짜 개미를 기르고 있었네?
오빠 여기. 개미 움직여.
헐.
개미가 조금 움직인데? 개미. 전 알림 버튼 더부터 더 재밌는 걸 할 건데요. 그러니까 좋아요 버튼, 알림 버튼 꾹꾹 눌러주고요. 아 참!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세요. 지구 재밌었나요, 친구들? 아, 재밌었다고요? 안녕, 친구들. 집에 가자. 집에 안 갈 거야?
알았어. 알았어.